안녕 하조자. 오늘은 무언가를 먹을 겁니다. 오늘 먹어볼 무언가는 바로 오늘도 떡볶이 호로록 오떡후입니다. 일단 제가 먹을 게 도착해 있는 상태인데 한번 살펴봅시다. 와, 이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이 제품에는 오떡후 일반 세트입니다. 보통 맛인데 여기다가 소떡소떡 고추 충동 고기말이, 그리고 치킨텐더, 그 다음에 삼겹살 이백 그램 토핑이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다른 데는 접시가 안 오는데 여긴 친절하게 접시가 옵니다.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아니, 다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먹을 만큼 한번 맛을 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제가 고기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음, 음. 떡볶이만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이거 미쳤습니다, 여러분. 고기를 좋아하니까. 다음에 와, 음, 와, 살짝 매운데 그랬다가 계란찜. 음, 딱 아쉬운 거 하나. 콜라가 아, 지금 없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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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튀김이 그냥 삭힌 게 아니라 잘라서 옵니다. 음, 튀김도 먹기가 편합니다. 음, 그 다음에 아, 뭐지? 고추 동동 고기말이. 음, 어, 음, 이거는 아침 반찬으로 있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와, 음. 치킨 텐더가 참 두툼합니다.
음, 오치즈. 음, 음. 왜 먹방이 유명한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먹방하는 사람도 왜 먹방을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지금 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은 게 없습니다. 아직 주먹밥도 안 먹어봤고 소떡소떡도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를 먹고 주먹밥을 집어봅시다. 음, 음, 우와. 지금 별로 들어간 게 없어 보이는데, 음, 음, 음. 그 다음에 소떡소떡, 오떡후 소떡소떡입니다. 음, 음, 와, 오, 와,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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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와, 어묵하고 고기하고.
근데 여러분들 큰일이 났습니다. 혼자 먹기 진짜 양이 너무 많아. <laughs> 일단 이것도 너무 많고 하니까 와이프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을 가지고 먹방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무리 많이 먹는데도 육 인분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laughs> 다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많아. <laughs>